Good morning, everyone. 1분 영어문법 뽀개기 시간입니다. 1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두 개를 고쳐보세요. 시작! 딩동댕. 틀린 부분을 잘 고치셨나요? 문장이 좀 길죠? 올해 수능 완성 2강의 1번 지문에서 문장을 발췌해서 문법을 변형해 봤습니다. 처음에 for는 왜냐하면이란 뜻이죠. 왜냐하면 without an understanding of human nature입니다. Human nature는 인간의 본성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인간의 본성에 대한 이해 없이입니다. 지금 문장 구조는 이상이 없어요. Including 뭐뭇을 포함하여라는 뜻입니다. 인간의 potential은 잠재력이죠. Human social relations는 인간의 사회적 관계. 그리고 human responses to certain environments. 특정한 환경에 대한 인간의 반응들. Including the environment 다음에 여기서 what이 틀린 겁니다. 왜냐하면 we가 주어고 are creating, create가 타동사입니다. 뭘 만들어내다는 뜻이죠. AI와. 그럼 이 뒤에 목적 없죠. 이 앞으로 빠져나간 environment가 선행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which가 들어가거나 that이 들어가면 됩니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인데 생략도 가능합니다. What을 빼든지 which나 that을 쓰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We cannot understand 다음에 understand는 이해하다는 타동사지요. 여기서 that이 what이 돼야 됩니다. 자, 왜 그러냐? it이 가주어입니다. is가 동사고 for human은 humans는 의미상 주어입니다. to부정사에 to부정사가 진주어 됩니다. 인간들이 AI와 함께 잘 사는 것이 무엇인지, 이때 is란 동사 다음에 보어가 빠졌어요. 이 보어가 what입니다. What. 왜냐하면 타동사 뒤에 이 전체가 목적어잖아요. 그리고 간접 의문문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순서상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입니다. 그래서 의문대명사 what, 의문대명사 what입니다. 무엇이라는 뜻이죠. 인간들이 AI와 함께 잘 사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이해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난이도가 좀 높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해석을 다시 해드리면 여기서부터 해석하면 됩니다. 인간의 잠재력, 인간의 사회적 관계, 그리고 우리가 AI와 함께 만들고 있는 환경을 포함해서 특정한 환경에 대한 인간의 반응들을 포함하여 인간 본성에 대한 이해 없이는, 인간 본성에 대한 이해 없이는 우리는 인간들이 AI와 함께 잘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해석이 기니까 가다가 해석이 막 꼬이고 갑자기 막 의미가 놓쳐지죠. 그래서 이런 긴 문장은 문법도 정확하게 해야 되고 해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독해가 좀 난이도가 높거나 복잡한 지문의 독해를 봤을 때는 우리말로 정리를 하는 습관을 여러분들이 평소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거는 정확하게 해석해서 하나하나 의미를 파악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가서 좀 상위 수준이나 최상위 수준이 되면은 독해를 다 읽지 않아도 수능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이 됩니다. 그런 걸 너무 비약적으로 말해서 뭐 이 단어 보고 풀 수 있다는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그거는 초고수들이 이미 아는 상태에서 하는 거고, 어떤 지문이라도 갖다 댔을 때 바로 한번 딱 보고 뭐 5초 만에 10초 만에 푼다. 그런 사람 없어요, 세상에는. 그건 다 구라입니다, 구라. 내가 영어를 아무리 오래 열심히 했지만은 어떤 짜맞추기식 그런 강의에 독해에 여러분들 현혹되지 말고 여러분의 실력대로 정확하게 해석해서 빠르게 이해하는 거. 그러다 보면 빠르게 해석해서 빠르게 이해하는 연습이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키워야 될 거예요. 그래서 빠른 속도로 해석하고 빠르게 이해하는 거. 이게 독해의 가장 최고의 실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물론 그 바닥에는 탄탄한 단어 실력과 문법이 바탕이 되면 더욱더 견고하게 실력이 쌓이겠죠. 자, 오늘 또 날씨는 요즘 조금 덜 덥지만은 그래도 더워요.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시고 열심히 또 문법 공부하면서 해석 연습을 집중적으로 해보십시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